22 TOTS 메시 구진이 나왔다고? 없는데? 뭐야, 없잖아. <laughs> 중미굴리트 구진은 봤지. 중미굴리트 구진은 나도 진작에 봤지. 이거 아직도 올라와 있는 거 아니야? 이거 아직도 안 팔린 걸로. 뭐야? 어디 갔냐? 메모 2등분이 샀다고? 아니 저게 3조에 거래가 됐단 말이에요? 아니 잠깐만요. 똥길이 형이 샀어? 똥길이 형이야? 아닌데? 똥길이 형님 아닌데? 저걸 누가 사신 거야? 준범리님이시라고? 잠깐만. 아, 이분. 아, 그러네. <laughs> 우와. 와, 미친. 굴리트 구진 거래된 거 봐라. 와. 여러분 페이스 300 나와. 가속도 안 올라가는 스킬 부스트인데 페이스 300 나오고요. 드리블 340, 볼 컨트롤 340, 짧은 패스 361. 이야, 진짜 미쳤다. 위치선정 323, 페마, 화려한 개인기, 중추선호, 적태, 강뚝 두알. 야, 진짜 미쳤다. 이거를 사셨구나. 3조 3,300억에. 저 이거는 거래 안 될 거라 생각했거든요. 저는 이거 그래도 아이 118 구진치고 너무 비싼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는데, 와, 이게 거래가 되네요. 저거 말고도 지금 이게 나왔다는 거죠? 파이널 TOTY 메시 구진이 나왔다는 거 아니야? 아, 그러네. <laughs> 야, 이것도 지리긴 하네, 메시 구진. 근데 이거는 좀 애매하긴 하다. 스탯이 좀 애매하긴 해. 메시 리뷰 가능하신가요? 저 개주님이 맡겨주셔야 내가 리뷰를 할 수 있지. 제가 뭐 하고 싶다고 해서 살 수 있는 금액이 아니다 보니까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죠. 그 다음에 저거 나왔다는 소식도 들었거든요. 트로피 호나우두 팔진? 이분은 그냥 게임을 꾸준하게 열심히 하시네요. 둘 다 FC 챔피언을 찍어놓으신 상황이시고 트로피 호나우두 팔진. 야, 이건 진짜 탐나는데? 선수가치 17조. 거의 뭐 이터널이랑 가격이 비슷하구만. 이거 안 팔리지. 이거는 계속 들고 있어야지. 가속 349, 질주속도 315, 결정력 356, 드리블 349, 볼 컨트롤 305, 반응도 334. 이분 매니저 모드도 열심히 하시나봐. 페마, 예감, 강뚝, 중준서로 이렇게 좀 달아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런 것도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런 말을 들으니까 저도 지금 미토마 팔찌를 2개 샀거든요? 이상하게 미토마만 보면은 구매하고 싶어. 안 사고 넘어가기가 어려워. 그래가지고 미토마를 제가 지금 2개나 들고 있는데, 아, 나도 구진 하나 해봐? <laughs> 도플갱어끼리 만나면 뒤진다는데 왜 살아있냐고? 삼플갱어잖아. 삼플갱어라 가지고 이게 서로가 서로를 안 죽이고 살아있는 거야. 아, 구진 마렵다. <laughs> 하나만 해볼까요? 얼마 안 하는데? 잠깐만, 만약에 터져서 되판다고 하면은 200억? 한 500억 날리는 거네? 딱 한 개만 해보자고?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야, 해보자. 여러분 해봅시다. 붙으면 네드베드 버리고 쓰냐고요? 진짜 만약에 저 미토마 붙잖아요? 고민도 안 하고 갖다 버릴게요. 최근에 붙였는데 바로 갖다 버리겠습니다. 예. 일단은 얘를 재물 삼자. 어차피 필요하다는 사람이 딱히 없는, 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이거 들고 있자. 약간 내 부적으로 들고 있어야겠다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역시 이럴 때는 신두형이지.
어이씨! 오, 사고 칠 뻔했다. 와. 어? 느낌 좋은데? 바로 가볼까? 야, 이거 붙으면 나 진짜 와, 너무 설렐 것 같은데? 127 127 만들고 붙으면 별날도 팔카 그 이상의 감동이라고 인정. 127 127 117? 이거는 반복해서 붙여주지 않을까? 미토마도? 붙으면 일본으로 귀화하냐고요? 네, 붙으면 일본으로 귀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국적 안 받아줘요. 아, 그렇긴 하겠네요. 걔네도 고민해볼 거 아니야. 아, 제가 이제 갑자기 그 귀화 문서 넣으면은 영미터? 뭐야 이 듣보잡 새끼는. 제가 뭐 방탄소년단도 아니고 뭐 GD도 아니고 갑자기 일본 귀화 서류 내민다고 받아주지는 않을 거잖아요. 솔직히 말하면 안 붙을 것 같아. 안 붙을 것 같은데 붙으면은 일본 여행 가자고? 좋은데? 야, 그것도 나쁘지 않다. 그 미토마 고향 방문하기 막 이런 거 하는 거죠. 자, 가보겠습니다. 붙으면 2060억짜리 내 스스로를 가림막으로 가자. 가자. 짠! 짜라란 짜라란. 평소와 다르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오버롤이 160대가 되어야 붙은 거거든요. 과연 5냐 6이냐? 자, 중간 숫자 5냐 6이냐? 아, 그래. <laughs> 그래, 구질이 그렇게 쉬울 리가 없지. 500억만 날렸네. 맞아요, 여러분. 저는 진정한 한국인입니다. 여러분 칭찬 한번 주세요. 저는 진정한 한국인입니다. 예. 한국 사람이 아닌 거 붙이지 않는다. I don't want Japanese card. 자, 저거를 제물로 해가지고 진복권이나 먹자. <laughs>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리뷰를 맡은 계정은요, 놀라운 카드가 하나 등장했습니다. 근데 계정에 그거밖에 없습니다. 무려 현재 오버롤 124, 조직력 141을 자랑하는 50레벨밖에 안 되시는 분이십니다. 이분이 서버에 단 한 장밖에 없는 신기방기한 카드를 만드셨는데요. 지금 구단 가치가 보시면은 2조 4,800억이 찍혀요. 여기서 2조 4,800억을 담당하고 있는 선수입니다. 어떤 카드냐면요, 116 메시 구진이 되겠습니다. <laughs> 116짜리 메시 구진을 만드셨고요. 파토 메시, 재작년에 나왔던 저와 이제 연이 깊은 별 카드인데 어떻게 붙이셨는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. 뭐 게이지를 얼마나 채우셨는지 뭐 이런 상세한 내용은 저도 이제 알 수가 없다 보니 아무튼 구진이 나왔다. <laughs> 그래서 이 카드를 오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스탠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구진호강 22트쿨이 되겠고요. 가속은 253밖에 안 나오고요. 질주속도 247밖에 안 나오고요. 결정력 254, 슈팅력 246, 위치선정 266, 드리블 275, 볼컨트롤 285, 민첩성 259에 반응도 250 정도 나오시고요. 예리한 감아차기, 중슛선호, 플레이메이커, 그 다음에 아웃사이드 슈팅이 달려있습니다. 모나제 라크로케타인 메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카드로 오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진짜 팀에 아무것도 없네요. 이 게임을 어떻게 해야 되냐?
야, 뽑아 뽑아. 야, 트릭 게임 안 하셨을 거 아니야. 주무신. 아, 뭐야, 했네? 선수를 채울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 그냥 이걸로 리뷰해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래, 야, 피지컬로 승부 봐. 실력으로 승부 보겠어. 2년 전에 나왔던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2년 전에 나왔던 메시가 되겠고요. 저때 당시에 나온 게 이제 흑굴이죠. 아, 아니네. 토츠 때 나왔구나. 흑굴은 토츠 때 나왔구나. 어떻게 보면 흑굴보다 더 오래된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자, 메시 invisible something 보여주러 가자. 아, 까비. 오! 야, 진짜로 이 팀 invisible something 있는 것 같아. 아, invisible something이 아니라 묘성이 있는 것 같은데? 애들이 지금 뭐 106짜리 105짜리 영진영강 이러고 있는데 이거 왜 공격이 되고 플레이가 되고. 아이고 까비. 야, 이거 왜 진짜 왜 플레이가 되냐? 상대의 얼토티 이런 애들이랑 몸싸움 해가지고 비비는데요? 별로 어이가 없는 게임이네. 오? 오? 이게 메시? 오! 오! 야, 잠깐만. 이거 왜 플레이가 돼? 아니, 개웃기네 이거. 그렇지! 스톱으로 들어가서 버텨주고. 아니, 뭐냐 이거? 지금 상대 환불런하러 갈 것 같은데 이러다가 안 돼요. 우리 같이 FC모바일 같이 해야지. 어디가. 여기서 파워슛 할 것 같은데 안 하나? 오! 이요! 129 네드밴드 막는 105짜리 아놀드. 여기서 라크로 나와. 오! 야, 되네. 이요! 씨, 괜찮은데? 생각보다는 괜찮은데? 나 완전 이거 폐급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는 괜찮아. 뭐야. 트돈 공 뺏는 루카 요비치 뭐야? 야, 이거 왜 이렇게 생각보다 괜찮냐? 방금 감차 봤어요? 완전 상단 구석에 꽂아버리던데요? 굴리트랑 속도 비슷한 것 같은데요? 진철이 형 보여줘! 상철 진철 투 아이언. 아이고 씨. <laughs> 아야. 아니, 저거 왜 못 넣는 건데? 이래도 보정을 부정한단 말이야? 쭉 여기 붙이다가 여기 다시 꺾어서 이렇게 준 다음에 크텐 쪽으로 붙어서 크텐한테 라크 걸고 빠사이! 이게 바로 메시야. 오, 야야, 방금 거 진짜 좋았다. 방금 드리블은 진짜 좋았어요. 되나? 오, 야, 이거는 지리는데? 이렇게 해서 우리의 리오넬 메시 구진을 써봤습니다. 드리블이 확실히 생각보다는 괜찮아요. 예, 확실히 괜찮습니다. 체감 자체가 워낙 괜찮은 편이고 구진의 invisible something이 잘 구현된 그런 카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무난하게 써봤고요. 우리 이제 이거를 아침에 날이 밝으면 개주님께서 이적시장에 올리실 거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돈 차이가 그렇게 안 느껴지는 건 좀 킹받는다고. 너 이거에 딱 낀 거야. <laughs> 너 지금 이 아놀드한테 딱 낀 거야. 너 이 진철이 형한테 딱 꼈다고 이 자식아. <laughs>